됐어. 어우. 너 왜 옷 갈아입었어? 야, 내가 선물해준 건. 아, 맞아. 캠핑장 만들어야 되지? 목재, 부드러운, 철광소원 있고, 부드러운 목재랑 목재. 꺼내와야지. 어, 뭐야, 얜. 아이고, 예예. 나는 사하라 예요. 바닥에 까는 러그를 바라는 내 일이고. <laughs> 머나먼 곳에서 왔어입니다. 나는 준비했다. 러그 사이즈 세 종류. Small, medium, large. 무늬는 사기 전에 비밀이다 예요. 신기한 벽지와 바닥도 있다. 이것 사용하면 깜짝 화들짝. 당신 뭐를 산다 예요? 나 다 살래. 사예요. 눈썹 긴 거 봐. 벽지. 벽지 사이에요. 가슴 두근두근 이예요. 라지 사이즈. 너 왜 옷 갈아입었어? 야, 내가 선물해준 건. 내가 선물해준 건! 내가 선물해준 건 왜 안 입어? 이런? 아니, 제가 선물해준 옷은 안 입고 또 빨간 옷 입고 있어, 다시. 나쁜 마을 회관 가가지고 멋있게 해야겠다. 우라가 제발 나가자. <laughs> 제발, 제발 나가자. 요랑, 요링. 오, 섬 주민에 대한 상담. 어떻게 좀 해봐. <laughs> 우락이. 얘 어떻게 좀 해봐. 옷차림, 내가 준 거 옷 안 입어.
그리고 아, 어떻게 좀 해봐 진짜 우락이. 얘 말버릇. 말버릇. 좋지 않은 말버릇을 사용해서 <laughs> 방사선 우락이래. 말버릇 좀 바꿔줘 제발. 여울아, 네가 말을 세게 협박해서 우락이 나가게 해줘. 우락이 나가게 해줘. 어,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. 아, 이거 하나 가지고 왜. 아유, 쟤네는 손이 안 닿아가지고 어딜 치고 있니? 아유, 아유, 오줌 터지겠다. 아, 잠깐, 아, 화장실, 화장실. 화장실.
5 minutes later.
시원하고. 5마리 주민으로도 이사 가긴 가나요? 우락이 이사 갔으면. 왠지 그럴 것 같긴 해요. 이사 갔으면 좋겠다, 빨리. 근데 저 친구 저희 섬 있는지 한 3일밖에 안 됐어. 3일밖에 안 됐어요. 무조건 10마리 채워야 가는 거 아니었나? 기억이 가물가물. 제가 리셋하기 전에 8마리였거든요? 8마리여도 애들이 가긴 가요. 그럼 킹능성 있네요. 예, 가기는 가니까. 예. 우락이 이사 보내기 프로젝트 크크. 그거 나중에 한번 도전하려고요. 나중에 하겠다. <laughs> 지금은 방송가. 아예 어떻게 그렇게 잘하시지? 아, 뭐지?